네, 안녕하세요. C언어 강의 20번째 시간입니다. 벌써 20번째 시간이에요. 그런데 지금까지 조금 조금씩 진도를 나가느라 이제서야 좀 이제 활용할 수 있는 내용을 배우고 있죠. 그래서 저번 시간에는 함수를 선언하는 것과 선언한 함수를 실제로 사용하는 함수의 호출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예제를 몇 가지 보여드렸습니다. 저번 시간에는 이제 add 함수와 print라고 하는 함수를 우리가 정의를 해서 호출하는 걸 예제로 보여드렸었는데요. 이 두 함수는 특정한 파라미터를 받아서 리턴하는 형태의 함수였죠. 그래서 add 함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정의하기로 x와 y라고 하는 int 파라미터 두 개를 받아서 얘네들을 더한 다음에 더한 값을 sum2라고 하는 지역 변수에 담아서 이 지역 변수 값을 리턴하는 형태의 함수였고요. print라고 하는 함수는 int x라고 하는 파라미터 하나를 받아서 그냥 얘를 %d로 출력한 다음에 끝내는 함수였죠. 얘는 리턴 값이 필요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return이라고 하는 기호가 필요 없었고요. 그래서 메인 함수에서 이 두 함수를 각각 호출하는데 함수를 호출할 때는 함수 이름과 함께 파라미터를 괄호 안에다가 필요한 형식, 개수를 맞춰서 보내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add 함수 같은 경우에는 파라미터, int 파라미터 두 개가 필요했기 때문에 int 타입의 상수 4와 5를 넣어서 호출을 했고요. 그러면 메인 함수에서 호출을 했으면 이 줄에서 하는 일이 add라고 하는 함수를 찾는 일이겠죠. 그런데 컴퓨터는 아래에서 위를 바라보기 때문에 위쪽에 add라고 하는 함수가 있나 봤더니 여기에 우리가 선언 정의해 놓은 게 있었죠. 그래서 이 안으로 들어가는 거죠. 먼저 int sum2라고 하는 변수를 선언하고 이 변수 안에 우리가 파라미터로 받은 x와 y 값을 더한 결과 값을 집어넣은 다음에 이 값을 리턴하는 거죠. 그러면 이 리턴 값, 메인 함수에서는 다시 add 4와 5 이 함수의 리턴 값으로 대치가 되는 거죠. 결과값 함수가 실행한 리턴한 다음에는 이 add 함수로 호출한 값이 리턴 값으로 치환이 되는 거죠. 여기서는 리턴 값이 9가 될 테고요. 그래서 그 9 값이 sum이라고 하는 지역 변수에 대입이 되는 거죠. 왜? 는이라고 하는 거는 대입 연산자니까. 그래서 sum이라고 하는 변수의 값이 9로 바뀌었고 그래서 printf를 해보면 이 sum이 9로 바뀌었겠죠.
네. 그 다음에 print라고 하는 함수는 그냥 출력하는 함수였죠. 파라미터는 하나가 필요하지만 리턴 값은 없는 형태의 함수였어요. 그래서 print에다가 파라미터 필요한 int 파라미터 하나 10이라고 하는 값을 넣어서 호출을 하면 이 print라고 하는 우리가 정의한 함수를 찾아서 들어가 봤더니 아, 얘는 파라미터 x를 그냥 printf로 출력하는 함수네. 그래서 프린트하고 종료되는 거죠. 네, 저번 시간에는 파라미터를 받아서 리턴이 있거나 없는 두 가지 형태의 함수를 보여드렸는데요. 오늘은 이제 파라미터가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냥 없는 형태의 함수는 어떻게 호출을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얘는 지워버리고요. <clears throat> 이제 새로운 함수를 하나 호출을 할 텐데요. 정의를 할 거예요. 그래서 이 함수는 리턴을 int 타입으로 할 거고요. 이름은 print rand random이라고 할까요? 랜덤 함수입니다. 얘는 말씀드렸다시피 파라미터는 필요가 없어요. void 형태의 파라미터고요. 얘는 일단 들어가면 rand라고 하는 변수를 선언을 해서 하는 일이 뭐냐면 이 rand 함수에다가 난수라고 하는 랜덤 상수를 하나 넣어줄 거예요. 컴퓨터에는 rand라고 하는 아주 좋은 함수가 있어요. 이 함수가 하는 일이 뭐냐면, 아, 얘는 랜덤으로 해야겠네요. 변수 이름을 랜덤으로 할게요. 왜? 함수 이름과 지금 변수 이름이 같으니까 컴퓨터는 헷갈리죠. 그래서 rand라고 하는 함수를 사용할 텐데요. 이 rand라고 하는 함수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위에 stdlib.h라고 하는 표준 라이브러리가 필요합니다. 이 헤더 파일을 include 해야지. 왜? 이 rand라고 하는 함수의 정의가 이 헤더 파일 안에 있기 때문이에요. 이 안에 아, rand라고 하는 함수가 어떤 식으로 작동을 한다. 마치 우리가 지금 이 print random이라고 하는 함수를 정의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rand라고 하는 함수에 대한 정의가 이 안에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함수를 꼭 include 해야 합니다. 얘는 그냥 무작위 수를 하나를 리턴을 해주는 함수예요. 얘도 마찬가지로 void 파라미터는 필요 없어요. 파라미터는 필요 없고 얘를 호출하면 그냥 무작위로 어떠한 상수, int 상수를 리턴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리턴을 하면 이 랜덤 함수에다가 넣어주겠죠. 그 다음에 우리는 뭘 리턴할 거냐? 이 랜덤이라고 하는 변수에 난수를 하나 넣었기 때문에 얘를 리턴할 거예요. 그러면 print random이라고 하는 함수를 호출을 할 때 void 파라미터가 필요 없죠. 마찬가지로 rand도 void 타입의 파라미터가 필요 없었기 때문에 괄호 안에 아무것도 없었죠. 마찬가지로 얘도 파라미터가 필요 없기 때문에 괄호만 써주면 됩니다. 그러면 함수 호출을 할 때는 꼭 필요한 게 무엇이냐? 함수의 이름과 괄호죠. 그 대신 파라미터가 필요한 함수의 경우에는 이 괄호 안에 파라미터와 파라미터 필요한 타입과 개수에 맞춰서 괄호 안에 나열을 해주면 되는 거고, 만약에 파라미터가 필요 없는 함수다 하면 그 괄호를 안에 빈 상태로 넣어두면 되는 거죠. 왜? void, 비어있는 상태인 거니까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 print random 함수가 호출이 되는데 얘는 return 타입이 있는 함수예요. 그러면 얘가 수행되고 나서 어떠한 난수를 보내주겠죠. 메인 함수에다가. 그런데 이 상태로 그냥 호출을 하면 보내주는 그 난수를 받아줄 변수가 없어요. 그러면 여기서 return 타입, return된 값을 받아줄 변수가 필요하죠. 이 대입을 해야지 여기에 있는 랜덤이라고 하는 변수가 얘의 return 값을 받아서 대입되는 함수인 거죠. 그래서 print f %d random 함수의 값을 %d로 출력을 하게 되면 여기서 실행을 시켜봤을 때 랜덤 41이라고 하는 값이 return이 됐네요. 그러면 여기서 얘를 랜덤이라고 하는 함수에다가 <clears throat> 한번 난수를 더 돌려봅시다. 실제로 다른 값이 나오는지. 네. 첫 번째 print random 함수를 돌렸을 때는 41이라고 하는 난수 값이 여기서 return이 된 거죠. 여기서 들어가서 랜덤 함수 랜덤이라고 하는 변수를 선언하고 rand 함수를 호출하고 return 값을 랜덤에다 받은 다음에 얘를 다시 이 메인 함수의 랜덤이라고 하는 변수에다 담아둔 거죠. 그때는 41이라고 하는 값이 받아졌는데 이 얘 랜덤 함수를 한 번 더 호출해서 여기서 rand 함수를 돌렸더니 여기서는 18,467이라고 하는 난수가 return이 된 거죠. 그래서 이 rand라고 하는 함수 때문에 이 print random이라고 하는 함수를 계속 계속 호출을 하면 그때마다 다른 난수가 Return이 돼서 프린트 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void 타입의 파라미터, 즉 파라미터가 필요하지 않는 함수를 호출하는 경우에는 함수 이름 다음에 그냥 괄호만 넣어주면 그냥 호출이 된다. 그래서 return 타입이 필요한 경우에는 어떠한 변수를 선언해서 거기에다 대입을 해주면 되는 거고, 또 void 타입의 return 값이라면 return 값이 없다면 그냥 호출만 해주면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번에 void print를 하는데 void random rand 함수를 void void 타입인 거예요. 똑같이 그러면 얘는 그냥 printf %d rand 함수 랜덤 랜덤 값을 여기서 프린트를 하는 거죠. 이렇게 한 줄을 썼어요. 얘는 어떤 의미이냐? printf 출력을 하는데 %d로 출력을 할 거예요. 그런데 이 %d에는 항상 어떠한 우리가 변수 또는 상수를 대응시켰죠. 여기서 마찬가지로 랜덤이라고 하는 변수를 대응시켰던 것처럼. 그런데 여기서는 rand 함수 자체를 여기서 호출할 거예요. 그러면 왜 이게 가능하냐? rand 함수를 호출을 했어요. 호출을 하면 얘는 int 타입의 return 값을 가지고 있는 함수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얘도 괄호를 썼기 때문에 호출이 된 거죠. 호출을 하면 무조건 얘는 돌아오면서 return 값을 가지고 돌아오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항상 return 값을 가지고 오는 애를 어떠한 특정 변수에 담아서 return을 하거나 변수에 담은 다음에 printf를 했지만 이렇게 두 가지 단계를 거치지 않고 얘도 불필요한 단계라는 거죠. 얘는 무조건 return 값을 가지고 오는 애이기 때문에 얘를 그냥 담긴 상태로 호출해서 돌아왔어요. 그러면 얘는 return 값으로 대치되는 거죠. 그러면 그 대치되는 값을 그냥 %d로 출력한다는 거죠. void random. 얘가 void random return 값을 가지지 않는 i라고 했을 때 얘를 지금 제가 호출을 하지 않았죠. 메인에서 호출을 해야지 얘가 보이는 건데 그럼 print void rand 함수를 void 타입이니까 그냥 괄호로 호출하겠습니다. 그러면 6334라고 하는 값이 여기서 return이 되면서 동시에 %d로 상수로 출력되게 되는 거죠.
어떠한 함수가 return 타입을 가지고 있을 때 얘가 호출되고 돌아오면 얘는 그냥 그 return 값으로 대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print random 함수에서 우리가 지금 이 return 값을 어떤 변수에 담고 변수에 담아서 그 변수를 return하는 거, 지금 두 단계를 거쳤죠. 마찬가지로 얘도 이런 게 다 필요 없이 return 안에다가 rand 얘를 먼저 이렇게 해도 난수 값이 바로 return이 되는 거예요. 들어왔더니 return 할 건데 어떤 값을 return 하느냐 봤더니 여기서 rand 함수라는 얘를 호출을 하는 거죠. 그러면 얘를 먼저 실행하는 거죠. 얘를 실행하고 돌아오니까 얘는 뭘로 대치돼요? 얘 return 값, 난수, int 타입의 난수로 얘가 돌아온 거죠. 얘를 값을 그대로 넘겨주는 거예요. 메인 함수에다가. 그러면 얘를 실행했을 때 똑같이 41. 이게 난수가 실행이 return 값이 돼서 프린트를 한 거죠. 그러면 마찬가지로 메인 함수에서도 이 랜덤 값이라고 하는 변수에다가 담을 필요 없이 얘 자체를 printf에다가 대응해도 되는 거겠네요. 이렇게 하면 첫 번째 printf를 실행할 때 print random 함수를 호출해요. 그러면 print random 함수를 찾겠죠. 여기 있네. 얘는 무슨 함수냐면 rand 함수를 호출해서 return한 난수 값을 return하는 함수예요. return 받은 난수 값을 출력하는 거죠. 이게 반복되는 거죠. 네, 계속해서 다른 난수 값이 특정한 랜덤의 값이 출력되게 됩니다. 사실 저는 지금 void 타입의 파라미터를 가지고 int 타입의 return 값을 가지는 함수, 그 함수의 사용 방법과 그 모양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print random이라고 하는 함수를 억지로 만든 거지만 사실 제가 rand 함수를 return하고 또 return하는 형태인 거잖아요. 사실 얘는 기능이 rand 함수랑 똑같은 거죠. 그래서 rand 함수도 마찬가지로 파라미터는 없지만 어떠한 형식으로 난수를 생성해서 int 타입으로 return하는 함수이니까 사실 print random이라고 하는 함수는 rand 함수와 똑같은 기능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억지로 만들어낸 거란 말이죠. 그래서 얘는 그냥 rand 함수를 그냥 사용해도 마찬가지다. 근데 눈치채셨을지도 모르겠지만 rand 함수는 항상 돌릴 때마다 똑같은 그 순서의 난수가 이게 출력이 돼요. 그러니까 난수긴 난수지만 완벽한 난수가 아닌.
네, 아무튼 여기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이 오늘 강의의 주 포인트는 void 타입의 파라미터가 필요 없을 때 함수 호출은 이런 식으로 하고 리턴 타입이 있을 때와 없을 때 사용은 어떻게 하고, 리턴 타입이 있을 때 마찬가지로 이 리턴 타입 리턴 하는 값 자체가 함수일 수 있다. 함수의 리턴 그 값이 있다고 한다면, 그 다음에 뭐 printf나 이렇게 한 변수에 담았다가 다시 얘를 출력하거나 리턴하는 그런 불필요한 과정 없이 그 변수 대신에 그냥 리턴이 있는 함수를 그냥 호출해도 상관이 없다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함수 호출을 마무리하는 단계에서 지역 변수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예전에 우리가 전역 변수와 지역 변수 얘기를 했었죠. 전역 변수는 어디에서나 사용 가능한 변수이고, 지역 변수는 우리가 정한 그 scope 안에서만 사용 가능한 변수라는 점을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그러면 이 지역 변수의 특징을 보여줄 수 있는 예제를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nt 타입의 A와 B 얘네 둘을 선언을 한 다음에요. Add라고 하는 함수를 다시 만들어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얘네들은 지금 저를 따라서 그냥 쳐주세요. A는 B는 C는 이렇게 생겼고 A, B, C를 출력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도 C라고 하는 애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C는 1000을 할게요. 그래서 여기서 add라고 하는 함수를 부르는 거죠. A와 B를 보내서 얘를 보내기 전에 또 마찬가지로 A, B, C를 출력하고 얘를 보낸 다음에 한번 더 출력을 해볼게요.
네. 어떻게 각각의 A, B, C가 어떤 식으로 출력이 될지 한번 예상을 해보시고 돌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한번 계산을 해볼까요? 일단 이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면 메인 함수로 먼저 들어오겠죠. 그래서 A는 1, B는 100, C는 1000이라고 하는 각각의 세 가지 int 변수를 선언하고 초기화를 시켰습니다. 그러면 이 printf, 그 다음 줄에 있는 printf가 수행이 되면 당연히 A, B, C 각각의 지역 변수가 출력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는 A는 1, B는 100, C는 1000이라고 하는 값이 출력이 될 거예요. 그런 다음에 add 함수로 호출하네요. 근데 add 함수에다가 a는 1, b는 100이라고 하는 두 가지 파라미터를 보내서 호출을 했습니다. 그런데 a 함수를 갔더니 여기서도 변수의 이름이 int a와 int b네요. 파라미터의 이름은 곧 그 함수에서 사용할 변수를 선언한 것과 마찬가지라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a와 b는 이 함수 안에서 사용할 지역 변수의 이름을 선언한 것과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a, b를 각각 1과 100이라고 하는 값을 넣어서 보냈기 때문에 int a는 1, int b는 100으로 초기화된 것과 마찬가지인 거죠. 그런데 이 a와 b의 scope는 어디로 정해졌다? 이 add라고 하는 함수 안에서만 사용 가능할 수 있도록 scope가 정해진 지역 변수이다. 마찬가지로 int c 마찬가지로 add 함수에서만 사용 가능한 지역 변수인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사용한 a, b, 여기에서 사용한 a, b 이름이 똑같지만 각각의 scope가 다르기 때문에 이 c는 a 더하기 b라고 하는 이 줄을 수행할 때 a와 b의 값은 여기에 있는 a와 b의 값이 아니라 여기서 받아온 a와 b의 값이라는 거죠. 물론 값은 같지만 scope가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도 1, 100, 그쵸? 1, 100 더한 다음에 C에다가 대입을 하면 여기서는 출력되는 게 1, 100, 그리고 C는 1000이 아니라 여기서는 1000이 출력되는데 여기서는 C가 scope가 add 함수 안에 있는 C이기 때문에 얘는 101이 출력되겠죠. 101이 출력이 되고요. 그러면 여기서 얘를 출력한 다음에 C 뿔뿔 한 다음에 return을 했어요. 뿔뿔은 더하기 1 하는 연산자였죠. 101에서 102를 리턴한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add 함수의 리턴 값은 뭐다? 102라는 거죠. 102를 리턴해서 C에다 담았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출력했을 때 A와 B는 1과 100 똑같지만 C는 리턴 값을 대입 다시 받았기 때문에 102가 출력이 되는 거죠. 출력을 해볼까요? 그러면 A와 B는 똑같지만 C의 값이 계속 달라지죠. 그러면 여기서 A 뿔뿔 B 뿔뿔을 해볼까요? 그러면 어떻게 변하나? 더 명확하게 보일 것 같아요. 그러면 얘를 build를 해보면 다시 되짚어 봅시다. 첫 번째 printf는 이 줄이겠죠. 한 줄 한 줄 A, B, C가 각각 1, 100, 1000이 출력이 됐어요. 그런 다음에 add 함수를 호출해서 두 번째 printf는 이 줄에서 출력이 된 거겠죠. 1과 100을 파라미터로 받았지만 A 뿔뿔, B 뿔뿔을 했어요. 각각 1씩 더해진 거죠. 그래서 두 번째 printf에서는 각각 2와 101이 되고 C는 103이 된 거죠. 여기서 1, 2와 101을 더해서 103이 출력이 된 거고 그 다음에 얘는 C 뿔뿔을 한 다음에 리턴을 했으니까 104가 리턴이 됐겠죠. 그러면 여기서는 104예요. C는 104인 걸 알겠는데 여기서 A와 B를 출력을 했을 때 다시 1과 100으로 돌아왔죠. 왜? 우리가 A 뿔뿔 B 뿔뿔을 했지만 얘는 add 함수에서만 사용한 A와 B를 A 뿔뿔 B 뿔뿔 했기 때문에 다시 메인 함수로 돌아왔을 때는 이 A와 B는 add 함수의 A와 B에서 어떤 연산을 했는지는 전혀 상관이 없죠. 여기에서 메인 함수에서 사용하는 A와 B는 여기 우리가 들어오자마자 선언한 A와 B이기 때문에 그래서 마지막 줄은 메인 함수에서 애초에 선언했던 A는 1, B는 100이라는 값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A와 B, C, 그 다음에 리턴 값 C를 출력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함수를 새로 선언을 했을 때 각각의 파라미터와 그 안에서 선언된 변수들은 그 함수 안에서만 사용 가능한 지역 변수인 거다. 메인 함수도 하나의 함수이기 때문에 여기서 사용한 ABC는 이 메인 함수 안에서만 사용이 가능하고 다른 함수로 가면 사용이 불가능한 거죠. 그래서 여기서 A 뿔뿔 B 뿔뿔을 했어도 메인 함수와의 A와 B는 전혀 상관이 없었던 거고요. 그래서 함수를 정의를 하고 사용을 할 때는 보통 지역 변수를 사용한다. 파라미터도 하나의 지역 변수인 거다 라는 사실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한 지난 2시간, 3시간 동안 함수를 어떻게 정의하냐, 함수에 꼭 필요한 요소가 무엇이냐, 파라미터, 리턴 값, operation, 그 다음에 함수의 이름 이 네 가지 말씀을 드렸고요. 이 네 가지를 가지고 함수를 정의하는 법, 그 다음에 호출하는 방법, 그 다음에 리턴 값을 처리하는 방법 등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마지막으로 함수에서 사용하는 지역 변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까지 잘 학습을 다시 복습을 하셔서 이제 조금 더 어려운 내용을 배우게 되었을 때 이 함수를 자유자재로 사용할 수 있으셨으면 해요. 네, 그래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요. 꼭 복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